안녕하십니까. 왈가왈북의 유영호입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할 것은 뭐 특별히 다른 뭐 북쪽 영상이나 이런 것이 아니고, 5월 12일 날 북쪽에서 이제 코로나 오미크론 그 감염자가 발생했다고 뉴스에 나오면서 요즘은 북쪽 뉴스가 온통 북쪽 그 코로나 얘기로 뒤덮길래, 이번 기회에 한번 그 코로나를 통한, 코로나라는 그 주제를 통한 북을 바라보는 남쪽의 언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으면 합니다. 제가 무슨 의학 전문가도 <laughs> 아니기 때문에 북쪽 코로나가 어떻게 될 거다 뭐 이렇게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뭐 모르는 걸 얘기할 수는 없는 거고, 오늘은 뭐 어떤 코로나에 대한 의학적인 그런 것보다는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남쪽의 보도 자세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남쪽 사회는 최소한 그 북한 보도, 북쪽 뉴스에 관한 하는 거대한 정신병동과 같은 거예요. 좀 너무 극단적 표현인 것 같지만은 참 슬프지만 사실입니다. 예를 들면은 비유를 하자면은 마치 의처증, 의부증 환자하고 똑같아요. 의북증 환자입니다. 이 남쪽 사회는. 의처증 환자라는 것은 뭐 다 아시겠지만은 일상생활에서는 아주 멀쩡해요. 정상적입니다. 사고방식이 전혀 문제가 안 돼요. 하지만 자기 배우자에 대해서만큼은 비정상적인 사고가 작동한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일종 광적인 거예요. <laughs> 완전히 뭐 그 증상이 어떻다라는 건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뭐든지 의심을 하고 그가 암만 사실을 얘기해도 그거를 신뢰하지 않고 이런 거랑 똑같은 거죠. 우리는 북쪽에 대해서 그렇게 쇠뇌돼 있는 겁니다. 분단되고 온통 그 반공 이데올로기에 그것이 법적으로 국가보안법이라는 법적 그 규제에 의해서 우리는 북에 대해서 진실을 얘기해서는 안 되는 것으로 수십 년, 70년 넘게 살아오는 과정에서 이미 그렇게 마치 의처증 환자처럼 북에 대해서는 어떠한 것도 믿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좌우지간 이 코로나 사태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코로나 일지를 쭉 보면서 한번 우리가 과연 어떻게 우리의 보도는 올바랐는가? 아니, 북과 통일하고 우리의 바로 같은 민족이고 같이 살아야 될 대상인데 그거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이건 뭐 북이 사회주의가 옳다 그러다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다시 재결합을 하려면 상대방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지 되는 건데 아예 그렇게 못하는 것이 문제라는 거죠. 한번 그 코로나 발생 일지를 쭉 보면서 우리가 그동안 어떻게 해왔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
코로나는 2019년 12월 31일 날 중국 우한에서 그 원인 불명의 폐렴 환자가 발생하면서 시작이 된 겁니다. 예. 그러면서 당시 이제 중국에서 그 폐렴 환자, 우한 폐렴이라 그래갖고 뭐 난리 났지 않습니까? 막 그런 거죠. 2019년 말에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 당장 이제 그 온통 뉴스가 막 그 우한 폐렴 막 이렇게 도배되고 이럴 시기에 그 남쪽 뉴스나 뭐 이런 데서 뭐라면 북쪽도 우한 폐렴에 뚫렸다는 그런 뉴스가 엄청 나왔습니다. 당장 2020년 2월 2월에 태영호가 유튜브를 방송합니다. 긴급속보 이러면서 북한 우한 폐렴 감염자 발생. 그 다음에 또 강명도, 그 강성산 총리의 사위라는 94년도에 탈북한 강명도 역시도 북한이 뚫렸다, 우한 폐렴에 뚫렸다 이럽니다. 이게 수십만, 조회수가 수십만입니다. 엄청납니다. 그러나 결국은 이런 개별 탈북자들의 유튜브뿐만이 아니라 동아일보에서는 아예 그 감염 격리자가 몰래 목욕탕에 갔다가 총살됐다. 그걸로 인해서 그러니까 대중들 모여있는 목욕탕에 총살됐다는 뉴스가 나오고, 예? 그 다음에 또 자유아시아 방송에서는 감염 의심 환자가 4.25 여관에 집단으로 격리돼 있다. 이제 남쪽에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4.25 여관이라는 건 세계에서 제일 큰 그 숙소입니다. 2만 명이 투숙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예, 동평양에 있는 여관인데, 그리고 인민군 소속입니다. 4.25가 유격대 창건 기념일 아닙니까? 어쨌든 4.25 여관에 감염 의심자를 수만 명이 격리돼 있다라는 방송이 나오고, 뿐만 아니라 이런 뉴스뿐만 아니라 동아일보에서, 주간동아에서 탈북 의사였던 최정훈 씨를 데려다가, 최정훈 씨는 북에 그 확진자가 없다는 건 순 거짓말이다. 에? 그 내부 결속용이다. 그건 오히려 뭐 북쪽에 관한 뉴스는 뭐 뻑하면 내부 결속용이에요. <laughs> 모든 뉴스가 그렇습니다. 어쨌든 뭐 남쪽에 이 당시에는 크게 그 코로나가 문제가 되지 않은 시기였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증거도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막 하다가 그러다가 남쪽에 2020년 2월에 대구 신천지교회에서 처음 확진자가 발생을 하죠. 그 다음에 서울 성북동의 사랑교회인가 뭐 여기서도 사랑제일교회에서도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이제 문제가 커지는 겁니다. 이렇게 막 커지는 다 아시다시피. 그런데 뭐 어쨌든 남쪽은 막 이러면서 북쪽에 안 걸렸을 리가 없다. 아니, 저 역시도 몰라요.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뭐 북에서는 공식적으로 안 걸렸다. 확진자가 없다. 뿐만 아니라 그 세계보건기구 세계보건기구에서 역시 북에는 확진자가 없다. 그런데 최정훈 이 인간이 나왔고, 아까 말한 탈북자 의사라는, 탈북 의사는 최정훈 이 인간 나와서 북에서는 북쪽에서 그 뭐라 하나 멀쩡한 사람들만 샘플로 그 보건기구에다 줬기 때문에 당연히 그거는 확진자가 없는 걸로 나온다. 실제는 그렇지 않다.
물론 저 역시도 몰라요. 항상 말하지만. 하지만은 북의 공식 발표가 없다면 일단 그거를 신뢰하는 것이 상식입니다. 믿는 것이. 예? 그렇지. 그러니까 명확한 증거가 있다면야 뭐 그걸 반박할 수 있지만 그것도 없이 그럴 리 없다예요. 우리는 항상. 그러다가 급기야 가장 크게 문제됐었던 것이 바로 당시 외무부 장관이었죠. 외무장관이 바레인의 국제회의에 가서 북한에 감염자가 없다는 그 말이 오히려 더욱더 북한스럽게 만들었다 그랬죠. 예. 아주 모욕적인 표현이죠. 더욱 북한스럽다. 그러니까 나쁜 건데 더 못된 거짓말 더 잘하는 걸로 나타났다 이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대뜸 그 김여정 부부장이 그랬죠. 망언을 쏟는 것을 보니 남북관계가 더욱 스산해질 것 같다. 강경화 장관 두고두고 기억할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뭐 되게 자기들 신뢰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아주 맹비난을 쏟아붓죠. 그랬더니 강경화 장관은 그렇게 쉽게 말하면 요거도 먹고도 한참 자기 딸내미 같은 김여정한테 요거도 먹고도 CNN하고 또 인터뷰를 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북한 발표는 믿기 어렵다. 믿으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증거가 없잖아. 그럼 그냥 걔들은 발표했는가 보다 하면 되는 건데 우리 사회는 이렇다는 거예요. 온통 북에 대해서는 불신이고 마치 아까 말씀드린 의처증 환자처럼 자기 배우자가 말하는 거에 대해서는 절대 신뢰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거짓말이고 쟤는 그럴 리가 없어. 그럴 수 없어. 뭔 딴 일이 있을 거야. 온통 우리는 북을 보는 이 남쪽의 일반인뿐만 아니라 이런 언론에서 역시 이렇게 해대고 있으니까 당시 2년 전 생각을 해보세요. 벌써 2019년에 이게 처음 우한, 소위 우한에서 발생하면서 시작이 되니까 2020년부터 여기에 남쪽에 환자 감염자가 나타나면서 쫙 문제가 됐을 때 거의 뭐 언론이 워낙 그러다니까 남쪽의 일반인들, 에이, 다 그렇죠. 뭐, 에이, 북한에 뭐 감염자 없겠어. 그냥 저 언론 말이 맞겠지. 쟤들이 거짓말이겠지. 이런 거예요. 사고방식. 그러니까 누누이 말하자면 명확한 근거 없이 북한 말은 믿을 수 없다가 우린 문제는 이런 식 사고방식으로 어떻게 대북 정책을 만들어내냐 이런 겁니다. 좀 정확한 정보를 갖고 해야 되는데 그렇잖아요. 지금 자기 부인, 남편을 의심해버리면은 어떻게 이 정상적인 부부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가정이 되겠어요. 참 그런 겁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천안함 사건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과학적으로 분석할 생각은 하지 않고 이건 북이 했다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 예.
옛날에 2006년도에 핵실험했을 때 실패했다. 아무 근거 없어요. 실패했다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요번에 3월 20 며칠이죠. 그 화성포 17형 그 발사했을 때 그 괴물 ICBM이라고 하는, 세계 최대 ICBM이라고 하는 괴물 ICBM에 대해 북에서는 성공했다. 근데 우리는 실패했다. 아니, 실패할 수도 있어요. 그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떻게 북에 대한 정보를 갖고 그 대북 정책을 만들어내냐 이런 겁니다. 그리고 국민적 정서들을 올바르게 그 교육을 해야지. 어? 손 이런 식이에요. 이번에 화성포 17형 같은 경우도 우리는 어쨌든 공식적으로 남쪽 정부는 실패했다예요. 미국은 분석 중이다랍니다. 실패란 표현 안 썼어요. 미국은. 성공이란 표현도 안 썼지만 분석 중이라 그러고, 일본은 성공했다 그랬어요. 이런 식이에요. 완전히. 참 어쨌든 이런 그러면 좋다 이거예요. 그럼 코로나로 다시 돌아와서 강경화 장관이, 전 장관이죠. 강경화 장관이 그럼 자기가 그 2021년도에 했던 그 말은 2020년인가 보네. 그러니까 2년 전에 했던 그 말은 자기가 잘못 알고 있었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사람들은 아마 그럴 겁니다. 에이, 그때도 숨겨놨던 걸 이제 도저히 숨길 수 없으니까 공식화한 거다라고 아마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자기 의처증 환자랑 똑같다니까 이게. 참 걱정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정신병이거든요. 의처증이라는 거는. 그 똑같이 우리는 지금 북한에 관한 한 만큼은 거대한 정신병을 앓고 있는 겁니다. 이 분단 트라우마예요. 예. 이 분단으로 인한 트라우마, 그것을 법적으로 국가보안법이 규제하고 있고 그렇게 사고하도록 만들고 있는 겁니다. 진실을 알려고 하지 못하게, 알지 못하게. 참 안타까워서 오늘 그냥 뭐 코로나 요번에, 그러니까 북쪽이 코로나 걸렸으면 정말 같은 민족으로서 동포로서 그게 확산되지 않기를 바라고 또 어떻게 진심으로 도와줄 생각을 해야 되는데, 뭐 다 느끼겠지만은 뭐 윤석열 정부에서 그 백신 지원한다 이게 진심같이 느껴지지 않거든요. 솔직히. 응? 그냥 마치 물건을 시해하는 듯이, 응? 그런 자세가 너무 안타까워 갖고, 어쨌든 뭐 그런 문제로 한번 오늘은 코로나가 요즘 북한 뉴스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대부분이 아니고 거의 다죠. 뭐 마치 북한의 코로나가 막 확산되기를 바라는 것 같은 그런 뉴스들을 보면서 뭐 의약품이 부족한, 아, 지들이 의약품이 얼마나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아, 경제상 어려운 뭐든지 추측이라는 거예요. 아니, 많다는 소리가 아닙니다, 저는. <laughs> 그런 식으로 단정적으로 북은 절대 하지 못할 것이야, 확산될 거야 라는 식의 보도, 이런 것이 참 안타까워서 오늘 어쨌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